오늘은 제가 이제 낙지가 보일 때가 됐기 때문에 낙지를 한번 잡으러 가까운 포인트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뭐 사이즈가 큰 애들은 아니고 이 시기에 나오는 애들이 이제 산란을 당했다가 좀 자라면서 사이즈가 커진 애들이기 때문에 아마 세발낙지나 덩치가 좋은 애들은 많이 먹고 살찐 애들 몇 마리 안 보일 거예요. 그런 애들 위주로 탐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만 노리고 오기에는 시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낙지뿐만 아니라 소라도 좀 주울 수 있는 그런 포인트로 나왔습니다. 그냥 돌아다니면서 마시를 다니다가 보이는 애들이 있으면 줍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의 흐름은 항상 줍줍이죠. 아, 좋아요. 오랜만에 밟는 뻘의 느낌. 아이, 간만이다. 아, 물 다 빠져가지고 제가 조금 늦게 들어왔더니 물이 다 빠졌어요. 물이 다 빠진 상태면 소라를 좀 볼 수 있겠죠. 박하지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아이, 박하지인데 예, 아주 쓸데가 없어요, 이런 애들. 자, 이런 애들을 박하지 시즌에 잡혔습니다. 버립니다. 아, 여기도 박하지가 있네요. 왜 이렇게. 자, 낙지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야, 지려버립니다. 아이, 좋아요. 대갈낙지. 아, 기가 막힙니다. 사이즈가 지려버립니다. 데비존스만한 사이즈 들어오자마자 get. 아, 좋습니다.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역시 배신하지 않는 포인트, 추려버리는 그런 포인트. 아, 계속 한번 찾아봅니다. 박하지가 엄청 많네요. 예, 박하지 엄청 쓸데없는데. 박하지 말고 낙지 내놓으라고. 수아가 낙지 먹고 싶다 그랬다고. 자, 쭈꾸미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낙지인가? 자, 줄여버립니다. 아, 두 마리째 낙지죠? 예, 두 마리째 발견합니다. 좋아요. 오랜만에 또 두 종류 건져 올리니까 기분이 엉팡지게 좋습니다. 기분이 엉팡져요. 아, 이 쓸데없는 박하지들 완전 필요 없죠? 아, 낙지 해루질이 세상에서 제일 쉬워요. 이렇게 그냥 살랑살랑 다니다가 보이면 줍는 거예요. 뭐 가르쳐 드릴 것도 사실 없고 그냥 줍기만 하는 건 되는 거라서 집게질만 잘하시면 잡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 쉬워라. 자, 세 마리째 발견합니다. 아이, 추려버립니다. 좋았어요. 순간적으로 도망가는 애 캐치. 아이, 좋아요. 너무 쉽다. 아이, 그렇습니다. 제가 또 대마왕이니까 대마왕인 된 이유가 있죠? 박하지끼리 지금 얘네들끼리 지금 좋아하고 있었어요, 서로. 예. 음탕한 놈들 아주 음흉하구나. 아, 갈매기가 또 찾아요, 저를. 아, 아 이러고. 자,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아, 문낙이죠? 지려버립니다. 아이, 좋아요. 기가 막혀요. 이런 게 낙지 해루질이죠. 그냥 돌아다니다가 쓱쓱 줍는 거예요. 쏠랑쏠랑 뿅뿅. 낙지는 물이 철박철박하게 있는데 그쪽에서 주우셔야 되기 때문에 물이 다 빠지면 낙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물이 좀 고여있는 데로 오셔가지고 낙지를 주우셔야 됩니다. 자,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아, 여기 또 있죠? 아, 자, 지려버립니다. 아이, 좋아요. 계속 줍죠? 예, 낙지 해루질이 세상에서 제일 쉬워. 자, 데비 존스 2마리, 청소년 3마리 계속 보죠. 낙지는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못 보는 거. 아이, 우리 수아가 또 간만에 낙지 먹고 싶다고 했는데 충분히 만족시켜 줄 만한 조과를 얻어갈 것 같습니다. 수아야, 많이 먹어라. 애비가 이렇게 개고생하면서 잡아가는 낙지다. 어이, 복어다. 쫄복이다. 잡아볼까? 아이, 실패. 실패했죠? 화면에 안 보이죠? 야고르디. 저도 사실 잘 안 보여요. 물색이 안 좋네. 뻘물이네. 오늘 사실 해루질 오기 전에 비가 엄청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똥물이에요. 물색이 아주 그냥 똥물입니다. 아, 이거 수중 랜턴이 아니라 또 헤드랜턴이라서 빛 반사가 좀 되니까 난이도가 좀 있어요. 그래도 이때 중요한 건 뭐예요? 포기하지 않는 마음. 해루질은 포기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아유, 보라돌인데 집게발이 하나도 없는 보라돌이. 아, 요런 애들은 야, 얘는 진짜 완전 완전 보라색이다. 그래도 놔줍니다. 얘네들은 이제 놔주면은 집게발이 다시 자라나요. 그러니까 뭐 걱정 안 하시고 놓아주셔도 되는데, 쟤는 두 쪽이 다 없어갖고 밥을 어떻게 먹냐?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쟤는 밥을 어떻게 먹는지? 양팔이 없는 거랑 똑같잖아. 아, 궁금하다. 요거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놀이 시작! 쉬운 포인트는 한 바퀴 다 받고 이제 난이도가 좀 있는 뻘밭으로 갑니다. 뻘밭에서는 물이 이미 다 빠졌기 때문에 사실 낙지를 찾긴 좀 힘들어요. 그래도 오늘 너무 빨리 잡아서 영상이 안 나왔어. 개고생하는 거라도 찍어야지. 좋아요. 아빠가 이렇게 뺑이 치고 있단다. 어이, 좋아. 양팔이 다 달린 보라돌이입니다. 얘 어떻게 해요? 놔줍니다. 쓸데가 없거든요. 나 안 먹을 거야. 어우, 사이즈 기가 막힌다. 자, 보라돌이가 인도해 준 곳에 소라가 있다. 아, 그렇습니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지려버립니다. 아이, 좋아요. 소라도 하나는 주어야 낙지 소라 컨텐츠가 되겠죠? 자, 여기도 소라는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쫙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애기 소라, 애기 소라들 많은데 애기는 안 잡을 거다. 필요가 없다. 먹을 것도 없다. 물이 다 빠진 곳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소라를 조금 봐야 돼요. 예, 낙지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없을 거기 때문에 물이 이미 다 빠져가지고 뻘에다가 손구멍 한번 좀 해볼게요. 손구멍도 또 재밌으니까 힘든데 성취감이 좀 있어요.
자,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얘는 근데 자, 살았죠? 자, 낙지죠. 예. 잡아갑니다. 상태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 죽었는 줄 알았지만 살았습니다. 잡았죠? 다시 낙지 사냥을 나간다. 아이, 뻘 뒤지겠네. 예? 뻘 너무 힘들어요. 예? 이게 바로 뻘짓입니다.
뭐요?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여기 소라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예? 주워보겠습니다. 짠! 와, 사이즈 좋다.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있을 것인가? 짠! 있지요? 아이, 좋아요. 소라도 간간히 나와줍니다. 소라도 있어. 낙지도 있어. 없는 게 아니야. 못 보는 거야. 여기도 소라가 있는데 작죠? 예, 얘는 좀 작아요. 사이즈가 거대한 애를 잡아야 되는데 적어도 저의 주먹만한 거. 제가 키도 크고 손도 크고 발도 크고, 네, 모두가 예상하신 그거예요. 자, 낙지 구멍이죠? 파보겠습니다. 응? 어디 갔어? 구멍이 여러 갈래네요. 자, 잡았죠? 아이, 그렇습니다. 낙지를 한 마리 뽑아냅니다. 지려버립니다. 아이, 좋아요. 사이즈도 괜찮아요. 네, 낙지 손구멍은 수많은 구멍들 중에서 낙지 구멍을 판별해내는 능력, 그런 능력이 곧 낙지 손구멍의 실력이다. 자, 낙지 손구멍에 근데 단점이 있어요. 단점 뭐게요? 단점은 알아도 힘들다, 하기 싫다. 유튜브만 아니면 쉽게 쉽게 그냥 유형만 하는 거죠. 근데 유튜브에 또 구멍을 군역에, 아, 구멍 아니야, 군역이야, 군역. 군역에 손가락 찔러 넣는, 또 뽑아내는 쾌감, 그런 쾌감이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구멍을 하는 거예요. 에이, 손구멍 참으로 힘들다. 구멍이 생각보다 많이 안 보여요. 구멍이 생각보다 많이 보이지 않아. 보이지 않아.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근데 얘는 좀 작아요. 이렇게 작은 건 어떻게 해요? 버립니다. 아이, 여기 또 얘는 가늠할 수가 없네. 꺼내볼까? 이렇게 딱 흔들다가 닦아서 이렇게 싹 꺼냈는데 사이즈가 삼지예요. 버려요. 삼지 따위 안 잡죠? 아, 낙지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자, 여기 있죠. 자, 주워봅니다. 자, 사이즈도 칠해버립니다. 아이, 좋아요. 아이, 사이즈 좋은 애들이 이제 많이 나오네요. 이제 낙지 해루질을 할만합니다. 아이, 좋아. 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아, 여기 있죠? 이런 것도 깨끗이 씻어서 돌려보면 뿅! 아, 있죠? 여기도 또 있지요. 소라를 딱 깨끗이 씻어서, 자, 돌려보면 뿅! 있지요? 좋아요. 사이즈가 그렇게 지려버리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에이, 박하지 따위. 아이, 돌 뒤집었는데 박하지 나왔어요. 아이, 딱 그래서 퇴소하려고 딱 했는데 여기 돌아보는데 여기 소라 보여요 지금. 사이즈가 좋은데?
아, 페이크였다. 여기도 아, 페이크. 여기도 지금 있는데 사이즈가 왜 이렇게 다 고만고만하지? 버려요. 여기도 또 있어요. 여기 또 있는데, 자, 여기도 고만고만하죠? 이런 애들은 잡아가기 좀 그래요. 근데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아, 네, 손을 뽑아야겠다. 자, 여기. 자, 얘도 고만고만해요. 네, 고놈이 고놈이다. 다 버립니다. 소라를 한 마리 또 발견합니다. 아, 여기 있죠? 아, 사이즈 좋아요. 그렇죠? 자, 짠! 찔러버립니다. 자, 쏠랑 한번 뽑았죠? 예, 소라는 어떻게 잡아요? 예, 쏠랑쏠랑 뽑는 거예요. 쏠랑쏠랑. 왜냐면 얘네가 붙어 있거든요. 바닥에 박혀 있거나 붙어 있어요. 이렇게 바닥에 박혀 있어. 아, 근데 뒤집어서 박혀 있어. 아, 이런 애들은 광이야. 이제 물이 멈춘 거 보니까 살살 간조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간조는 또 무조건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해루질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잡은 낙지로 자, 수아 시우에게 맛있는 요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수아가 또 낙지 먹고 싶다고 했기 때문에 수아를 위해서 집으로 갑니다. 어이, 가는 길에 소라 발견. 뚱! 네, 집에 가서 봐요.
다음 준비. 설탕 하나 둘, 매실청 하나 둘 셋, 미림 반 컵, 진간장 반 컵, 후추, 춘장 하나, 다진 마늘 하나, 파인애플, 물.
여기 안에 뭐 들어있어?
따개비 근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응, 먹어도 돼. 근데 안 먹지. 쬐끔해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가 해물 갈비찜을 했어.
해물 갈비찜을 했어요.
해물 갈비찜.
해물 갈비찜.
<laughs> 갈비찜.
갈비찜.
우와.
응.
그래서 이거는 이거 전복이야, 전복.
그래서 이거는
전복이라고.
전복도 있고 낙지도 있고 조개도 있고 새우도 있고 갈비도 있어.
이게 전복이야?
맞아, 그게 전복이야.
맞아, 그거 전복이야.
누가 먼저 먹을까?
개야!
오케이. 가위로 잘라 먹어야 돼. 아, 아니, 조개는 그냥 먹어도 되겠다. 밥 한 숟갈 먼저 먹고. 와, 좋았어. 수아도 같이 먹었어. 자,
맛 이상해?
쫄깃쫄깃하고, 쫄깃쫄깃하고,
응? 응.
그냥 진짜 맛있어.
<laughs> 야, 그냥 저게 맛이 무슨 맛인데?
그냥
아내가
응?
가래가?
응.
아내가?
조금 맛이 이상.
응. 응.
이상.
뭐 먹을 거야? 또 낙지 먹을 거지. 맞네. 맞네.
뭐 먹을까? 뭐 고를 거야? 뭐 보여주면서?
잠깐만.
쫄깃쫄깃하고. 이거 뭐냐? 이게 이거.
이거.
빨판 그래 빨판. 빨판이 잘 씹혀. 아니 고기 어떻게 잘라 이거?
같이 먹고. 잘라줄게.
이거.
지우가 만들었지. 잡고 뜯어.
이거는
뼈를 잡고 뜯어 이빨로.
아, 이거 내가 먹어야
어때? 무슨 맛이야?
그냥 먹으면 안 돼.
나 이거 먹어봤는데 나 이거 먹어봤는데 고소하고 쫄깃해.
고소하고 쫄깃해?
응.
맛있어?
응.
맛있어, 맛없어?
맛있다고.
알았어. <laughs> 윤시우, 너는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가만히 좀 있어. <laughs> 이걸 가만히를 못
맛있어.
안 돼.
있어 왜?
맛있어! 이거 먹물 나오는 데다. 그냥 먹물 나오는데.
뜨거워.
먹물 나오는데.
가위 위험하게 젓가락으로 먹어야지.
나 결심했어.
그거 뭐야? 봐봐.
국물을 한번 먹어보자. 이거 맛이 왜 이래? 맛이 엄청 특이한 맛이네.
특이한 맛 나?
응.
무슨 맛인데?
이것도 잘라줘.
김치? 알았어. <laughs> 윤시우 가만히 좀 있어.
어?
가만히 좀 있어.
시우야, 네가 어린이집에서 만든 거는 스포 금지요.
서서? 응?
스포 금지요.
뭐라고?
스포 금지라고.
유치원에서 뭐? 슈퍼공주가 뭐야?
아빠한테 물어봐. 아, 귀찮아.
나 키 컸다. 무서운 꿈 꿨다.
무슨 꿈? 무슨 꿈?
정답 장상범 꿈.
아니, 좀비꿈.
좀비? 나도 그런 적 있어.
헐크 좀비.
에?
헐크 좀비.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아, 내가 이겨야겠다.
그렇겠지?
그냥 바로 포기하는 거야? <laughs> 이슈.
밖에 사람 죽건데. 쳐다보기.
오늘 소방차 맞지?
진짜?
오늘 학교에서 이렇게 연습하는 거 이거 있잖아.
화재 대피 훈련했어?
소방. 그래 그거.
아빠 그거 봤어. 얘 시우 수업하는 거 갔다 오다가
응.
응.
소방관 아저씨들이 눈에 운동장에 물 뿌리더라.
맞아.
응.
이렇게 하는데 이 정도면 무지개 뜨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안 떴어.
햇빛이 없었어.
좋겠다. 운동장에 물뿌려가지고. 안 돼.
응.
내가 초등학생 됐으면.
넌 밥이나 드셔.
어른이야? 내가 어른이야? 어른한테 그런 말 하는 건데.
확. 사요나라 코코노 베이비. 베이비. 아, 진짜 이거 뭐야? 왜 웃어?
낙지 다리로 콧구멍 쑤셨어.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뭐 혼자 끝내는 거야?
잘 먹었어요.
다 안 먹었어요.
안 됐어. 안녕, 빠빠이.
안녕, 빠빠. 안녕, 빠빠.
빠빠이.
바이.
빠빠이. 해루질 대마왕. 따봉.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